<clears throat> 우리가 좀 <clears throat> 할 수 있을 때, 훈련 받을 수 있을 때, 또 그것이 가능한 나이 혹은 은혜 받았을 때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갑절이 필요합니다. 항상 플러스 신앙, 뭐 플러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뭐 플러스 뭐. 제가 <clears throat> 어디에서 이렇게 머물다가 이렇게 떠나는데 어떤 분이 막 울면서 목사님 겉옷을 벗어놓고 가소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겉옷을 확 붙들면서 이것은 나에게 주고 가라고. 이제 뭐 천국으로. <laughs> 자, 근데 그래서 우리들에게 그 귀한 말씀이 뭐냐면 그것입니다. 이거 놓고 가소서. 당신의 이것을 나에게 놓고 가소서. 이걸 영화로 만든다면 굉장히 감동적인 장면인 것 같아요. 이제 같이 사역을 하던 엘리야가 하나님이 날 부르신다. 나 지금 승천해야 될 시간이 다가온다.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막 쫓아오면서, 그러니까 야, 넌 여길 머물러라. 너 쫓아오지 마라. 또 막 길갈에서 막 베델까지 쫓아가니까, 또 베델에서 또 여리고까지 쫓아가니까, 여리고에서 또 요단강을 간다니까 또 요단까지 막 쫓아가면서 이 겉옷은 벗어두고 가서 벗어두고 가소서. 야, 그러니까 그 겉옷으로 요단강을 확 치니까 요단강이 확 갈라지니까 엘리야와 엘리사가 육지처럼 건넜단 말이에요. 얼마나 그 장면이, 요즘 뭐 그 노아라는 그 영화가 나왔는데 저는 갈 시간이 없더라고. 교회에서 1000번째를 하려니까 움직일 수가 없네. 영화도 한 편 볼 수가 없고 어디 나갈 수가 없네. 1000번째 하느라고. 매일 저녁 예배를 드리니까. 그런데 노아 보고 온 사람들이 어휴, 그거 비성경적이라고 절대 보지 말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그거 그 프리메이슨이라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않는 분들이 그렇게 자유주의가 만든 거라고. 뭐 노아의 방주에 뭐 노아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별의별 사람들 다 타고 뭐 그랬다나. 뭐 그리고 노아가 하나님이 아니라 뭐 내 능력 때문에 됐다 뭐 그랬다나 뭐 그러면서. 그런데 하여튼 <clears throat> 그런 영화도 있습니다만은 이 영화는 그것이 아니라 정말 그 확 지나가는데 그 요단강이 확 갈라지니까 와, 얼마나 멋있겠어요. 확 갈라지는데 둘이 건너는데 거기서 9절에 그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그러니까 엘리사가 야, 너 정말 어리어리를 구하는도다 하다가 그 다음에 11절에 가가지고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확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확 하늘로 올라가니까 말이에요. 이 장면이 여기서 끝나는데 여기서 갑절의 역사, 과거 성경에는 갑절의 영감, 갑절의 영감, 갑절의 역사가 오늘 내게 있게 하소서. 오늘 내게 있게 하소서. 오늘 내게 있게.
왜냐면 다른 사람이 들으면 안 돼. 우리끼리만. 오늘 갑절의 영감이 내게 있게 하소서. 왜냐면 50명의 생도가 있어 걔네들 다 떨어졌어요. 엘리사만 받았어요. 여러분 여기 여러분들이 다 받는 거 아닙니다. 엘리사만 받을 줄 믿습니다. 끝까지 따라오면서 갑절의 영감이 내게 있게 하소서. 내게 있게 하소서. 그냥 우리 불이 확 들어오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세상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렇게 좋아가지고 자기 이제 엘리야에게 제가 엘리야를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빨리 쫓으라 그랬더니 아 잠깐 집에 가서 아버지여 인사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그러려면 관둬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자기 12마리의 소를 갖다가 다 나눠주고 한 마리 소는 잡아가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잔치 베풀고, 그리고 자기가 마음이 변할까봐 자기 농기구나 그 소 끌고 가는 그 밭 가는 그런 모든 기구들을 다 불살라버리고 마음 변하지 않게 해서 확 불살라버리고 그리고 엘리야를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갑절의 영감이 임했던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데, 엘리야는 보니까 갑절의 영감, 갑절의 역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3단계로 나누어 보고자 하는데, 먼저 엘리야가 있었던 곳은 길갈입니다. 길갈. 길갈인데, 길갈은 굴러갔다 그런 뜻으로 보통 길갈 그러면은 길갈은 이제 그 요단강가에 있는 지방을 얘기하는 건데, 주로 뭘 얘기하냐면, 자, 길갈인데 길갈은 뭘 얘기하면 세상을 얘기한다. 세상. 세상. 우리가 맨 처음 믿을 때 길갈 세상에 머물러 있죠. 세상에 머물러 있는데, 이제 세상에서 머물고 있으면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아직도 세상에 젖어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자, 2장 1절로 왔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열왕기하 2장 1절 560면 쪽이었었죠. 560면 쪽에 열왕기하 2장 1절에 자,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회오리바람이 확 지나갑니다. 회오리바람. 근데 이제 먼저 이게 중요해요. 회오리바람은 이스라엘에서 회오리바람은 뭘 상징하냐? 그러니까 저주를 상징해요. 저주. 그러니까 회오리바람이 불었다. 회오리바람이 불어서 누가 거기에 말려 올라갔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 하면 회오리바람으로서 이 사람을 죽였다. 그렇게 봐요. 죽여. 그러니까 하나님이 항상 저주를 받아서 이 사람을 죽이고자 할 때는 회오리바람을 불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회오리바람을 타고 올라가가지고 공중에서 분해돼가지고 없어져. 이번에 말레이 항공처럼 공중에 분해돼서 없어진 것처럼 땅에 있던 사람이 비행기 타고 올라가더니 없어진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내 식구가 없네. 시체도 찾을 수 없네. 그것이 회오리바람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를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린다라고 하는 것은 엘리사는 불말과 불병거를 봐서 그분이 진짜 하늘로 승천한 걸로 봤지만은 그 현장까지 요단강가까지 쫓아오지 못한 사람들은 엘리야가 저주받아 죽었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못 올라오게, 못 쫓아오게 하는 거예요. 내가 저주받아서 회오리바람 타고 올라가는 거 나 너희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아. 근데 엘리사는 그거라도 보면서까지 나는 갑절의 영감을 받겠습니다. 그런 자세입니다. 난 너희들에게 이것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 왜 내가 이렇게 회오리바람 타고 올라가는 걸 보여주니? 엘리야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 사랑하던 제자 엘리사가 쫓아올 때 너는 길갈에 머물러라. 나는 가야 된다. 그래서 너는 길갈. 그래서 영적으로 보면 너는 세상에 그냥 머물러 있어. 나는 가야 돼. 자, 2장 1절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자, 세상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 볼게요. 2장 2절에 가가지고 너는 여기 머물라. 자, 첫 번째 머물라 나왔어요. 한번 그 머물라 한번 쭉 체크해 보세요. 반복되는 단어 보세요. 자기 성경 있으면 한번 줄을 치시면서 여기 교회 공용에다 보는 건 치지 마시고요. 여기 머물라 그랬습니다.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그러면 길갈에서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베델로 보내신다. 베델로. 그 베델은 뭐냐면 하나님의 집 그런 뜻입니다. 교회. 이제는 세상에 머물다가 어느 정도 은혜 받으면 자꾸 교회에 머물고 싶어. 나 교회에 머물고 싶어. 그냥 예, 교회에 가고 싶고 교회에서 부엌에서 봉사하고 싶고 전도하고 싶고 자꾸 교회 오고 싶어. 특히 우리 교회는 늘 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싶으면 항상 교회를 찾아주세요. 저는 항상 교회에 있어요. 예. 어디 가도 어디 가려 그래도 1000번째가 걸려 있어가지고 갈 수가 없는 거야. 예, 보니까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나님의 집. 그러니까 너는 세상에서 머물러. 나는 교회 갈게. 아니에요. 나도 교회 갈게요. 그런 뜻이에요. 나도 성전에 가서 머물래요. 두 번째 신앙으로 넘어갈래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여기서 이제 이런 단어가 나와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자, 어떤 맹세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영이 살아있음이 만나는 맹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살아계시고 내 영도 살아있는 내 영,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당신의 영이 살아있는 맹세. 하나님만의 맹세가 아니라 또 하나의 맹세가 필요한데 나에게 영향을 준 그 은사자의 영이 살아있음의 맹세. 이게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어? 엘리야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에게도 함께 하옵소서. 여기 이제 열왕기하 1장 2장 11절에 끝난 다음에 요단강을 건널 때 돌아와야 되잖아요. 이제 그 엘리야를 보낸 다음에 엘리사가 돌아오잖아요. 그때 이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기 보세요. 2장 14절 보니까 엘리야와 함께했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이 말이 뭐냐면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저 선우권 목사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열심히 하나님 믿으셨는데 그 아버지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 우리 목장의 목자님이 열심히 기도해주고 우리를 목양시켜주는데 그 목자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면서 그 엘리야여 당신의 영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에요. 아시죠? 하나님만 계신 것이 아니라 나를 인도해 준 그 사람, 나의 멘토, 나의 목자, 나의 구역장, 나를 인도해 줬던 그 집사님, 권사님의 영. 그게 참 중요하더라고요. 엘리야는 지금 자기의 훌륭한 선생을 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훌륭한 영적인 선생을 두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영적인 선생. 그래서 제가 우리 목자님들 모임에서 그랬어요. 차츰차츰 우리 교회가 아주 참 신실하고 예수 정말 목숨 걸고 잘 믿는 사람은 자기만 믿지 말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와 엘리사처럼 묶어가지고 평생 그를 돌보도록, 혹시 우리 교회를 떠나더라도 그들과는 계속 연결을 해놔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 전도해 보면요, 아우 저 대전에서 교회 다녔는데 뭐 서울에서 교회 다녔는데 요즘 안 가요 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교회를 다니던 분이 안 가는 걸 저렇게 얘기할까 생각해 보니까 그 전 교회 다닐 때 엘리야를 못 만난 것 같아요. 하나님은 만났는데 엘리야를 못 만났어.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엘리야처럼 믿어야지. 저 엘리야의 저 집사님의 영이 나에게 갑절이 있어야지. 야, 저 권사님 어떻게 저렇게 열심히 있냐. 나도 저렇게 나이 들면 저렇게 돼야지. 나도 저 권사님처럼 충성하다 가야지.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마 그런 그 엘리야를 못 만난 것 같아. 그러니까 대전에 모 교회 다닐 때 열심히 믿었는데 아우 나도 뭐 다 믿었거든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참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혹시 이 교회 다니다가 다른 데 또 옮기시더라도 또 뭐 멘토가 옮기시고 멘토리가 또 옮기시고 뭐 서로 뭐 한 사람 부산 가고 한 사람 광주 가더라도 늘 연락하면서 신앙생활 잘하는지 문자로 이렇게 체크해주는 그런 분들이 우리에겐 꼭 필요합니다. 엘리사에겐 그런 확실한 선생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영감은 어디 따라오냐? 그 하나님의 영이 엘리야에게 온 것이 나에게 왔을 때는 갑절이 되는 거죠. 그죠? 엘리야를 한번 거치면서 엘리야가 연단받고 역사했던 것이 나에게 올 때는 갑절로 들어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보다 엘리사, 모세 보세요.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시종을 들었던 그 여호수아가 모세의 영이 갑절이 들어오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줄 믿습니다. 그것이 갑절의 영감이거든요. 갑절의 영감을 나에게 주옵소서. 갑절의 영감. 그래서 우리들이 예배할 때 막 안수받고 같이 은사 체험하는 것이 뭐냐면, 주여 저 사람의 저분의 그 갑절의 그 은사가 나에게 오기를 원하나이다. 갑절의 영이 와야 되죠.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살아계심도 중요하고, 2장 2절 가운데 부분이에요.
그리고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도 있다. 이것이 이제 갑절, 하나님의 영 그리고 엘리야의 영이 합쳐지니까 갑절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그 갑절이 두 배란 뜻이 아니고요. 몇 갑절, 몇 천 배, 몇만 배예요, 사실은요. 두 배만 가지고 우리가 만족하겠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근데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겐 100억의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할 줄 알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래서 나에게 50억 안수를 해주셔서 이 사람이 왜 50억이라고 말하나 생각했더니 와, 우리가 세종온누리교회가 50억의 복을 받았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갑절의 영감입니다. 갑절의 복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 자, 그 다음에 엘리사의 그 갑절의 영감 받는 비결 뭐냐면 떠나지 아니하는 거. 당신이 나에게 그 영감을 줄 때까지 나는 당신을 떠날 수 없습니다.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예. 하나님께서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 이런 마음으로 오신 것 같아. 선우권 목사님의 그 영감에 갑절 있기 원합니다. 그 다음에 3절로 갈게요. 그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나. 이 말이 뭐냐면 회오리바람 타고 죽는데요. 저주받는 죽음이에요. 절대 따라가지 마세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베델에 있는 제자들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무슨 역할을 하냐 하니까 아유, 자꾸 그렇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유, 그런 거 은사 받지 마세요. 아유, 그런 신연사 체험하지 마세요. 아유, 더 이상 가지 마세요. 우리의 신앙의 그 다음 단계를 방해하는 요소들이요, 마귀일 수도 있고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새벽기도 하려고 그러면 아유, 추운데 더 자. 이불 덮어주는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요. 예. 이불 덮는 은사 있어요. 이불 덮는 은사. 자기만 덮고 자죠. 나까지 덮어줘. 에이구, 그냥 오늘은 자, 오늘은 자. 예. 근데 오늘은 자가 365일이다. 365일. 예. 근데 여기 머물라. 여기, 야, 그냥 잠자리에 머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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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로는 여기 보니까 4절에 가서 엘리야도 그래. 엘리야도 그 얘기를 해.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자, 야, 베델 교회 생활 재밌잖아. 뭘 더 이상 뭘 바래니? 그냥 여기 재밌어. 아니에요. 더 갈래요. 어디까지 갈라고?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영혼을 살아계심을 맹세합니다. 어디 가냐? 5절 보세요. 여리고. 그 다음에 뭐냐면 여리고로 여리고. 내가 여리고로 갑니다. 여리고는 뭐냐면 세상. 교회만 머무는 사람의 신앙이 있어요. 아, 난 교회 너무 좋아. 교회 떠나지 아니하고 싶어. 근데 여리고는 뭐냐? 전도하러 세상에 나가는 사람. 할렐루야. 아니에요. 난 이제 교회에서 훈련 받았습니다. 완전한 훈련에 내가 이제 통과했습니다. 고난의 학교도 통과했어요. 연단의 학교, 훈련의 학교 다 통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세상에 있는 친구들 만날 거예요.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거예요. 내 동료들에게 시간 있을 때마다 난 제자 훈련 시킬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야, 엘리사야, 넌 성전에 머물고 교회에서 재밌잖아. 교회들끼리 교제하고 얼마나 재밌니? 나 이제 여리고로 간다. 아니, 나도 따라갈 거예요. 안 돼. 너는 거기 힘들어. 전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야. 전도팀만 가야 돼. 근데 아니, 나도 따라갈 거야. 자, 5절에 보세요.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하느니 너희들은 좀 잠잠해. 생도들아 너희들은 잠잠해. 나는 따라갈 거야. 그러니까 또 6절에 보면 엘리야도 또 마찬가지. 생도들과 마찬가지 또 다시 반복해. 6절에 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야, 여기 너는 머물라. 나는 그 힘든 요단으로 가야 돼. 하는데 두 사람이 가고 있어요. 6절 밑에 보세요. 두 사람이 요단으로 가고 있는데 7절에 제자 50명은 오다가 끝나서 아유, 야, 요단강 건넌데 이제는 안 된대. 그래서 50명 스탑, 여기서 스탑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따라가지 않습니다. I'm not gonna follow you. 난 더 이상 안 가요. 딱 머물렀어요. 7절에 선지자의 제자 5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보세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쫓아오지만 어느 단계에 가면 멀리 서서 바라보면서 멀리서 안녕히 가십시오. 멀리 서서. 근데 엘리사는 끝까지 당신의 회오리 바람으로 저주받아 죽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나는 가야 됩니다. 끝까지 따라. 자, 여기서 이제 50명과 작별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8절부터 겉옷 얘기가 나오네요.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벗은 다음에 말아가지고 물을 확 치는 거죠. 근데 물이 확 치니까 이리저리 갈라져. 그런데 엘리사가 보면서 야, 저 겉옷에 어떤 신비한 능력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그 겉옷은 벗어놓고 가소서. 한경진 목사님이 96세인가 천국 가시는데 제가 그랬어요. 한경진 목사님, 이 후배 목사, 젊은 목사를 놓고 가실 때 한 벌 겉옷은 벗어놓고 가소서. 한 벌 겉옷은 벗어놓고 가소서. 우리 통합측 목사님들은 참 끄트머리가 좋더라고. 이렇게 보면은 가실 때 보면 참 깨끗하게 가시더라고. 다른 교파 좀 다른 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끄트머리가 뒤가 쿨이지 않고 다 세습도 안 하고 다 정직하게 물질에 얽매이지 않고 다. 한경진 목사님도 내가 초가집 하나 갖고 있는데 이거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그리고 가는데 그런 요한 칼빈은 숟가락 하나 놓고 갔대지만은 그렇게 가면서 멋있는 말이 뭡니까? 주여, 한경진 목사님 겉옷은 벗어놓고 가소서. 주여. 오늘 그 간절한 영감이 여러분들에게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그 겉옷을 이제 보잖아요. 그 다음에 보니까 9절로 내려갔어요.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9절로 내려가서 그래 내가 이제 가야 되는데 요단강에 왔는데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그랬더니 당신의 성령이 하셨던 그 역사가 나에게는 2배나 있게 해주세요. 3배, 4배, 10배, 1000배 있기를 원합니다가 갑절이라는 뜻이에요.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당신의 믿음이 내게 갑절이 내려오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했던 것보다 나는 더 많은 사랑을 하게 하소서. 당신의 했던 선교사역보다 나는 더 많은 선교사역을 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그게 갑절이에요. 나를 지도했던 저 선생, 나를 사랑했던 그 목사님이 걸어갔던 그 길보다 나는 더 많은 길을 가게 하소서. 10절, 네가 참 어려운 일을 구하는구나. 그러나 조건이 있다. 내가 올라갈 때 네가 나를 보면 이루어지지만 네가 보지 못하면 너에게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 마지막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내가 끝까지 보겠나이다. 뭘 봐야 돼? 회오리바람. 근데 11절에 뭘 봤냐 하니까 마지막에 본 곳은 불수레와 불말입니다. 마지막에 본 곳은 불입니다. 불. 불의 갑절의 영감이 오늘 임할 줄 믿습니다. 주여 나에게도 불을 주셔서 앞으로 기도 생활하고 일천번제하고 믿음의 생활하면서 주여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불 받는 역사가 나에게 있어지게 하옵소서. 갑절의 영감이 오늘 아침에 있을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